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몽골 국립공원 테를지의 팬션을 소개합니다. 테를지는 여름에 관광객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야외 승마장입니다. 여름에는 몰려드는 관광객들을 섬기기 위해 사 세에서 오 세 정도의 말주인의 자녀들까지 부모님 사업을 돕느라 관광객이 타고 가는 말고삐를 잡고 말을 호령호령하며 가는 그 모습 또한 놓칠 수 없는 멋진 풍경입니다. 바로 이곳 몽골 국립공원인 테를지에서 아름답고 똑똑한 몽골 아가씨가 한국의 자상하고 성실한 멋진 총각과 결혼해서 팬션 사업을 하고 있답니다. 눈 덮인 겨울도 멋있고 여름은 최상의 아름다운 몽골 테를지에서 말이죠. 올해는 가족과 함께 가까운 몽골, 공기 맑고 별이 쏟아지는 몽골 테를지 청정지역에 있는 르호봇 팬션으로 떠나보실까요?